자, 우리 빵빵이들.
빵빵이들. 저희는 나이제를 중시하는 스그브스입니다.
드디어 나왔습니다. 냠냠.
저희는 지금 여기가 케이크 먹으러 왔습니다. 나 안 먹을 거야. 너도 안 먹을 거지? 안 먹어. 님만 먹어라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이걸 김 나오는 거, 김 나오는 거.
먹자. 김 나와야 돼.
아, 이거 손 뒤에서 받쳐줘야지. 알지?
그게 무슨 소스인지 알아?
타르타르.
나 그 소스 좋아해.
맛있죠?
맛표현, 맛표현.
바삭바삭하다.
더 맛있는 거 표현해줄게.
아따 고마 답답해 미치워버리겠네. 한 입만 해. 나 안 먹을 거야. 나 안 먹을 거야. 아따 고마 답답해 미치워버리겠네. 맛있다.
권성민 씨 맛이 어떤가요?
나 안 먹을 거야. 나 안 먹을 거야.
어우 잘 먹는다. 어우 잘 먹는다.
근데 벌써 서 있는 거야, 줄을?
몰라.
지금 축제줄을 벌써 서 있어요.
이게 줄이야?
가서 해야지 글쎄.
안녕하세요. 방송국에서 인터뷰 나왔는데 잠깐 인터뷰 좀 해도 되나요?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고려대학교 일요일문학과에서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왜 죄송하십니까?
이 시국에
뭐 보러 오셨어요, 여러분?
빈지노.
아, 빈지노 씨 보러 오셨구나. 안녕하세요.
팩트 checking해.
왜 올라가요? 아, 그래요?
다 예쁘다.
저 구독했어요.
이거 끝이야.
말도 안 돼.
진짜 서강대 이렇게.
이런 적 있었나요?
그니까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맨 앞에 서 있으신데 몇 시부터 줄 서 계셨나요?
11시 50분부터 서 있었어요.
11시 50분이요?
정든내기가 축제를 즐기는 방법이라고 이렇게.
정든내기가 축제를 즐기는 방법은 좀 고스킬이 필요해요. 끼끼빠빠가 필요하거든요.
끼끼빠빠요? 어떻게 끼끼빠빠 해야 되죠?
일단 이런 연예인들이 오는, 그러니까 좀 많이 사람들이 많이 몰린 축제는 가도 상관없는데 이제 좀 가면 안 되는 <laughs> 곳들이 몇 군데 있죠.
네.
방송 타도 되니?
<laughs> 근데 나 정든내기 아니야.
삐처리해주지.
다른 데서
입장하고 있습니다.
해주세요. 예. 채워드릴게요. 네, 앞쪽에.
감사합니다. 와, 입장했어요.
입장했어요, 드디어. 예, 또 기다린다. 줄을 기다려서 왔는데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카드게임 하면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네요.
갖다 버려 얼어 수고하면 다 따버려.
안녕하세요. 제 노래 좋아하세요? 뭐 좋아하세요? 아 진짜? 그럼 제가 호텔 델루나의 OST였던 Another Day라는 노래를 우리 손을 잡고 우리의 방향으로 이런 마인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 눈 바라보셔야 돼요. 준비되셨나요? Another day 슬픈 말은 하지 말아요. So far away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. 사랑이 그렇게.